일단 이 사람은 스펠 보니까 딱 봐도 헤카림 하는 사람이야, 그치? 아니면 아칼리일 수도 있겠구나. 카밀? 스펠이 왜 그래 근데? 그렇게 되는 거 맞아? 오랜만에 녹턴 한 판 해보자 님들. 오랜만에 녹턴 마렵다. 오랜만에 녹턴 마렵네요. 녹턴. 어? 병찬이 구른디야? 저 사람 람머스 장인이잖아. 야, Q로 이동한 거리가 오백오십삼 점 이 킬로미터야. 이런 씨벌. 부산 찍었네 뭐냐. 그냥 부산 찍어버렸네. 이번 판 이기고 형님들 약간 이 연승 만약에 아 일 패 할 때까지 하자 게임. 만약에 일 패 했다 그러면 이제 부캐로 넘어가가지고 오랜만에 컨텐츠. 녹턴은 좀 느낌있게 해가지고 느낌 있다 이 말이야. 녹턴도 은근히 좀 꾸준히 버프된 캐릭이라 진짜로 좀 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이제 라인 녹턴 가는 새끼들 때문에 좀 너프되기도 했는데 예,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. 팀이 좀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걔는 우리가 먹겠네요 형님들. 그죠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게임 터져버려요! 좋죠 형님들. 이건 좀 람머스가 실수했죠. 람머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! 매우! 이천 원 벌고 집 갑니다. 저는 근데 못 살려줘요. 왜냐면은 돌아가면 어차피 못 잡기 때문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깔끔. 원, 투, 쓰리. 미드가 이제 솔킬 한번 다 했기 때문에 형님들 이거는 이제 벌로 제가 한번 먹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컷! 진짜 게임 거의 끝났어요 형님들. 지금 쿨감 미쳤고, 지금 쿨감이 미쳤는데 보시면은 궁극의 사냥꾼도 풀 스택이죠 형님들. 이러면 진짜 미쳤지 이거는. 야, 미쳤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! 근데 이건 에코가 너무 실수했다. 근데 솔직히 인정? 에코가 그냥 내 빼도 모자랄 판에 그 뒤돌아가지고 뒤졌어 에코가. 에, 지금쯤 날아가면 되겠네요. 예?
적을
헛! 역시 형님들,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. 무슨 말인지 아나요 형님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Good! 네, 딜 넣는 거 봤지 형님들? 궁딜, Q딜 거의 뭐 범위딜로다가. 아, 근데 이 판은 더블유 선마 하지 말걸 형님들.
도저히 막을 수
왜냐면은 람머스가 헤르메스 가가지고 닌탑 갔으면 이게 이 선마가 되게 좋거든요. 왜냐면 이제 공포 걸고 그냥 람머스 빙구 만들면 되는데 이러면 안 좋은 플레이를 하는데 형님들? 이러면 안 좋은데. 아, 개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포탑을 파괴.
와, 카밀 형 섹시한 거 봐.
남은
아니, 카밀한테는 안 돼. 아무리 잘 커도 카밀한테는.
적을
그래요, 씨발. 아까부터 나한테.
제압되었습니다.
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, 이 사람, 씨발. 어? 나한테 이 새끼 나 왜 이렇게 좋아해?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, 이 사람 진짜로.
어? 어? 왜 들어갔어? 천 원짜린데! 저 사람 천 원인데 들어갔어! 저런 안 해도 되는 플레이를. 불클 도미닉 가면 람머스 이긴다는데 난 질 것 같은데 불클까지만 가고 이제 마방 올립니다. 튼튼 녹턴 간다. 튼튼 녹턴. 마체 좋다 형님들. 어? 튼튼 녹턴 해버려라. 왜냐면 이제 반사딜을 흡혈량으로 넘어버리는 거야. 근데 또 가시갑옷이 그 흡혈량을 또 줄여요. 저 씨발 만능템 아니냐? 어, 얘들아 치지마 치지마. 굳이 람머스를 우리가 때릴 필요가 없어 얘들아. 쟤는 안 때리면 이기는 거야 우리가. 어, 근데 이거 이 사람 죽는 거 아니야? 아, 쳐도 되는 거야. 아, 나 좀만 있으면 공 차는데. 아, 그니까 왜 씨발 애쉬가 왜 람머스 때리는 거야? 람머스는 안 때려도 된다고. 응? 람머스 그냥 안 때리면 된다고. 애쉬야 람머스 때리지 말라고. 아니, 아니 안 때리라 하기도 좀 그래. 그죠 형님들? 뭐 씨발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안 때리겠어 원딜이. 틀린 말은 아니야 내가 볼 때. 씨발 쓰레쉬 보여주나요? 끌어요 쓰레쉬는 뭐예요? 지랄하지 말고 잡으러 들어가! 어? 어? 왜 안 들어갔지 저거? 애쉬 궁도 있고? 좀 아쉬운데 저거는? 그러니까 적팀이 그냥 이렇게 강제로 이니시 거는데 안 걸리면 되는데, 근데 솔랭에서는 그러기 좀 빡세지 솔직히. 맘먹고 굴러오면. 아니 그냥 나랑 카밀은 무죄야 진짜로. 어? 나랑 카밀은 너무 무죄예요. 어이가 없네 진짜로. 카밀님 따봉 드리겠습니다. 아 무슨 다시 십 연패야. 이 판 내가 잘했잖아. 내 잘못 때문에 진 거 아니니까 이거는 연패로 안 가. 오케이? 녹턴 안 할게요. 녹턴 병신 챔프입니다.